안녕하세요. 솔향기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많이 쌀쌀해졌죠. 어, 이곳은 저희 홈파인데 다른 때 같으면 저희 이제 지인들이 오면은 차도 한잔하고 담소도 나누고 그랬던 곳인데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올 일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먼지가 수북하네요. 창고가 돼버렸어요. 어, 그리고 제가 모자 쓰는 걸 많이 좋아하거든요. 모자를 좋아하는데 요즘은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화장할 일도 없고 마-, 이게 모자 쓸 일도 없고 모자를 바라보니까 모자가 먼지가 수북히 쌓여 있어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서 아침에 이제 모자를 이렇게 한번, 어, 꺼내서 쓰다 보니까 아, 이게 이제 옷도 한번 꺼내서 입어봤어요. 그랬더니 세상에 이게 집에 있다 보니까 <laughs> 살이 쪄가지고 <laughs> 터져나갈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아침에 요즘에는 이제 살찌면은 또 부해 보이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매일 이제 아침에 나갑니다. 그래서 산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정말 그 무성했던 나뭇잎들이 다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뭇잎도 있고 또 이렇게 길가에 이게 벚나무인 것 같아요. 이 벚나무가 어, 올해 태풍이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태풍에 이게 찢어졌어요. 그래서 발에 걸치기에 아, 혹시 이것도 어떤 그 소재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그냥 주워왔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제가 오늘은 우리 집 분위기를 가을 분위기로 디피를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에서 주워왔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물감으로 한번 나뭇잎에 또 제가 좋아하는 꽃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또 못 그리는, 저는 이제 꽃을 좋아하니까 여기다도 한번 이렇게 해서 그냥 낙엽만 띄운 것보다는 집에 있는 물감이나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꽃을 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점을 또 찍어서 그, 그런데 이게 쉽게 망가지면 좀 아깝잖아.
응, 응,
그래서 좀 오래 보관할 수 있도록 여기를 이제 니스칠이나 어?
응,
이런 그 바니쉬라고 하나 그런 걸 이렇게 칠하면 더 오래 갈 것 같은데 어, 그건 없으니까 그냥 집에 있는 매니큐어를 한번 발라보면 어떨까?
응, 응. 음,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그러면 이게 잘 그 못 쓰게 되는 굳은 그런 매니큐어가 많으니까 그걸 한번 발라봐야 되겠다.
응, 응, 응.
자, 이렇게 펄감이 있는 못 쓰는 매니큐어라든가, 아, 뭐 펄감이 없어도 일단은 이걸 바르면 색감이 좀 더 도드라질 것 같아요. 그 아침에 이제 산책하다가 태풍에 그 꺾인 벚나무 그게 나뭇가지를 제가 주워왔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거 주워온 나뭇가지에다가 한번 또 꽃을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보이는 대로 이렇게 소재를 찾아서 그냥 재미 삼아서 연습하는 거죠.
한석봉처럼.
<laughs> 아이, 근데 이거는, 어, 이건, 이건 나무에다가 하니까 또 이게 느낌이 또 다르네.
돌에다가 막 쓰고. 응.
음.
저번에 왜 그 우리 모래칠한 젯소, 모래 섞은 젯소에 바탕에다가 그렸었잖아요.
음, 음. 어. 그렇지.
어, 그거랑은 느낌이 어떻게 비슷해요?
음, 음. 그것보다 더 거친 감이 있으면서 이게 이제
응, 응, 응,
예쁘게 그리지는 않은데 이게 투박한 어떤 그런, 음, 그래도 그냥 나무를 놓는 것하고는 이게 느낌이 또 뭔가 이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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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내 정성이 들어갔으니까 어쨌든
멋진데? 예쁜데?
이게 이제 그 울퉁불퉁하니까 그 붓터치감이 이렇게 쉽게 내가 생각한 대로 표현이 안 돼.
응, 응, 응.
그래도 뭐 이렇게 하면은 또 뭐 좀 뭐가 될 것 같지.
어, 예쁘다. 무슨 벚꽃 핀 것처럼 그러네.
<laughs>
흰색으로 그렸더니. 이게 나무가 무슨 나무까지예요?
벚나무.
벚나무 아니야?
어, 벚나무.
어, 그니까, 그니까 이게 흰 꽃이 어울리네.
응, 벚나무.
벚꽃처럼.
어. 여기를 무슨 색으로 이렇게 연결을 좀 하면 어떨까?
어, 엄마 한번 해봐.
무슨 색으로 하면 좋을까?
글쎄, 하늘색, 어, 응.
여기가 갈색이라서 하늘색 한번 해볼까?
와, 멋지다. 자,
음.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한번 디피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자, 이제 완성이 돼서 제가 이제 디피를 해봤어요. 어, 이 수반은 원래 이제 저희가 여기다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오실 때 물을 채우고 생수를 채우고 그 위에다 연잎을 하나 이렇게 딱 띄우면 이게 연잎차가 되거든요. 연잎이 우러나서 그런 용도로 썼던 건데, 그냥 집에 있는 이런 그 뚝배기든 뭐 이런 그, 어, 어떤 그런 그릇이 있으면 그 위에다가 이렇게 물을 채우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놓으면은, 아이들이 없으면은 뭐 테이블 위에 놓아도 되겠고 식탁 위에 이렇게 하면 가을 분위기가 나겠죠. 자, 이제 완성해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테이블 위에다가 수반으로 이렇게 디피를 한번 해봤는데 어때요? 괜찮나요? 어, 가을 분위기도 좀 날 것 같고, 또 이제 친구들이 오면은 이렇게 저는 여기서 차를 한 잔 할 수 있는, 어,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또 생각날 때, 예, 친구들 불러서 차 한 잔 할 수 있는, 어, 이런 분위기도 내면 밖에 못 나가니까 사실, 어, 집에서 가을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어, 그런 용도로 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